새로운 삶을 줄게. 마음을 다해 기도하렴. 지켜볼게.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아! 중간에 아파도 놀라지 마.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준비됐어? 네 거야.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선물이야. 더 좋은 건 없어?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더 완벽하게.
아, 엄살 같은데?
따끔할 거야.
이거 조금 더! 아, 엄살 같은데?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어우, 짜릿해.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준비됐어?
짜릿짜릿한 느낌.
네 거야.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최고야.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자, 선물이야. 더 완벽하게.
흥, 엄살 같은데? 난 충분히 완벽 구원해. 흥, 엄살 같은데? 준비됐어? 해봐봐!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줄게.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괴로워하는 모습 보기 좋던걸?
이 정도는 아무렇지 않아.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어, 달아.
Good. 내가 곧 구원이리라. 이리 와. 날 도울 기회를 줄게.
더 완벽하게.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처리하라.
자, 네 거야.
고마워. 극한의 추위를 안겨주겠어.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더 좋은 건 없어?
이거 선물이야. 찌리! 오, 짜릿해. 타워를 공격해 간절함을 보여봐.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준비됐어? 조금 더! 구원해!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음, 엄살 같은데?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더 완벽하게.
타워를 공격해 간 사람을 보여봐.
어, 달아.
전방 타워 공격은 할만했어? 타워를 지켜 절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흠, 엄살 같은데?
날 믿어. 내가 새로운 삶을 줄 테니까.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어우, 짜릿해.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흥, 엄살 같은데?
이거, 자, 네 거야. 새로운 삶을 줄게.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봤지?
믿음이 없으면 저렇게 된다고.
이리 와. 날 도울 기회를 줄게.
뭐야?
이것도 못 버텨?
더 완벽하게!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흥, 엄살 같은데? 타워를 지켜 절실함을 입증해봐. 어머? 전방 타워를 내줬잖아?
찌리!
준비됐어?
선물이야. 어우, 짜릿해.
흥, 엄살 같은데?
이거
이건 정당한 시련이 아니야. 흥, 엄살 같은데?
준비됐어? 자, 이거 훌.
타워를 지켜 절실함.
내 거야. 구원이리라.
나한테 필요하나? 타워를 공격해 간 사람을 보여봐.
찌리! 자, 선물이야. 완벽하게.
더 좋은 건 없어? 이거 네 거야. 오, 짜릿해. 더 완벽하게. 자,
부수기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선물이야.
어차피 날 위해 있던 건 아니잖아. 흥, 엄살 같은데?
이거 네 거야. 준비됐어? 선물이야.
크라센, 나한테 필요하나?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처리하라.
자, 더
이리 와. 조금 날 도울 기회를 줄게. 흥, 엄살 같은데?
따끔할 거야.
준비됐어?
자,
흥, 엄살 같은데?
이거 해봐봐.
나이, 흥, 엄살 같은데?
뭐야? 자, 네 거야. 더 완벽하게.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이건 아닌 것 처리하라.
더 좋은 건 없어?
준비됐어?
자, 조금 더. 어우, 짜릿. 어우,
짜릿짜릿한 이 느낌 최고야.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
크라센. 흥, 엄살 같은데?
이거 준비됐어?
흥, 엄살 같은데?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자, 선물이야.
흥, 엄살 같은데?
따끔할 거야.
내가 곧 구원이야. 흥, 엄살 같은데?
어, 단. 준비됐어? 조금 더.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이거
흥, 엄살 같은데?
준비됐어? 자, 이거 조금 더.
구원의 바람이 기적이 일어나잖아? 구속이 좋은 고철이 오고 있어. 괴로워하는 모습이 보기 좋던걸?
자, 네 거야.
원더풀!
뭐야? 이것도 못 버텨?
차원의 공격의 간절함을 보여봐. 마음이 많이 간절했구나.
민간인은 뒤로 빠져. 집결!
새로운 삶을 줄게.
흥, 엄살 같은데?
이거
마지막 고통의 순간이.
내 더 좋은 건 없어? 어우, 짜릿해. 준비됐어? 자, 선물이야.